미국에서는 하루 확진 환자의 수가 연일 최고 기록을 경신하더니
십육만 명 이상씩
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목숨을 잃은 사람이 이십오만 명을 넘어섰
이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팬데믹이 온 나라를 휩쓰는 가운데서 우리 오렌지카운티 영락교회 지켜주시고 앞으로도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셔서 귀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교회가 저희들에게 얼마나 중요하며 날마다 날마다 더욱 감사하는 그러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Hi. We just want to say thank you to our fellow church members, the praise team, and especially the leadership of guiding us through these challenging times this past year. We feel so blessed to be a part of this ministry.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저희 가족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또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어, 이직을 하게 되었는데 어, 그 과정이 좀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결국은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힘든 혼란 속이잖아요. 그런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건강 주시고 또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대면 예배라도 교회 나올 수 있도록 정말 오늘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우리 영적인 그 침체 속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어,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참 불안한 나날들을 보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 교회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지켜주신 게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더구나 한국에 계신 우리 어머님과 우리 누나 또 여동생 그렇게 새로이 우리가 카톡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축복을, 그 은혜를 경험했어요. 특별히 감사드리는 한 해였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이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지내게 하시고 이번에 또한 몸된 제자 나와 예배드리니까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믿음이 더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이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됐다는 거, 그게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저희 가족들 건강 지켜주신 거 감사하고 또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일하게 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독수리같이 더욱 올라가리라고 생각합니다.
I'm thankful for my family, my friends, and my toys, and God, and Jesus Christ.
I'm thankful for my little sister, Grandma, and my mommy and daddy.
다 같이 모여 예배를 듣고 하나님에게 기도를 하고 찬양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Hello, C Y N. What am I most thankful for? I'm most thankful for being able to work from home through this crazy pandemic in twenty twenty. And here's my workstation.
우리 다 같이 파이팅해요. Happy Thanksgiving!